안녕하세요. 저는 카카오 스마트 제주팀에서 일하고 있는 이재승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해드릴 이야기는 테크플러스 주제와 아주 잘 맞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기술, 경제, 사람, culture 모든 것들이 다 결합된 카카오 파머라는 서비스가 지난 이 년 동안 제주에서 진행했던 사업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어떤 성과가 있었는지 이야기하고요. 또 그 과정에서 저희가 알게 된 지금의 저희 과제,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나갔으면 하는 이야기에 대해서 좀 오늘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카카오 파머를 처음 서비스를 하자라고 아이디어를 낸 직원은 남원읍 위미리에 사는 디자이너입니다. 서비스 기획에 대해서 잘 모르고요. 다만 위미리가 너무 좋아서 위미리에 살게 된 직원입니다. 근데 이 직원에게 위미리에서 과일, 그 감귤 농사를 짓는 분들이 이야기를 하십니다. 도시 양반, 아이티 회사 다닌다는데 우리 감귤 좀 스마트폰에서 팔 수 있으면 안 되나? 인터넷에서 팔 수는 없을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분이 생각을 하죠. 어떻게 팔 수 있을까? 본인은 디자이너고요. 농사를 지어본 적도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제주가 도와서 제주에 내려왔고요. 그냥 단지 제주에서 아이티 회사를 다닌 것뿐이니까요. 본인 스스로 계속 생각을 해봅니다. 농부들이 정성스럽게 키운 이 감귤을 왜 사람들은 사 먹지 않을까? 감귤을 주로 소비하는 연령층은요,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육십 대까지 이어지는 여성 고객층이 대다수입니다. 왜? 남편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감귤을 구매하신 분들이 많죠. 근데 또 아이러니하게 감귤이 나오는 철은요, 해외의 농산물들이 많이 들어와서 경쟁하는 한참 경쟁을 과열, 가열차게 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분이 생각을 합니다. 과연 우리가 이걸 할 수 있나? 농업을 모바일 서비스를 갖고 농업의 문제를 우리가 풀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요, 아시다시피 농가와 카카오라는 아이티 회사는요, 너무나 다른 속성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는 컴퓨터만 굴리고 있고요. 농가에서는 농기계나 감귤나무를 돌보시죠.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요. 기존에 사고했던 방식도 모두 다릅니다. 그래서 저희 직원들이 농가를 일일이 찾아다니기 시작을 합니다.
제주에 살지만 실제 제주 감귤원에 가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직원도 있었고요. 감귤을 사 먹어 봤지만 이렇게 다양한 품종이 있는지도 몰랐던 직원도 있었습니다. 이 직원들이요, 제주에 있는 감귤 농가들 수십 곳을 찾아다니면서 감귤원 농장 대표님들에게 이야기를 듣습니다. 지금 감귤에 무엇이 문제인지, 감귤을 유통하는 데 있어서 어떤 문제점들이 있는지, 감귤을 소비하는 분들이 왜 요즘은 많지 않은지, 이런 이야기를 저희가 직접 듣습니다. 감귤원 대표님들하고 이야기를 많이 나누다가요, 저희가 몇 가지 재밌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요, 감귤을 소비하는 연령층이 너무 고령화되어 있다. 생산하는 연령층도 고령화되어 있지만 소비하는 연령층도 고령화되어 있다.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건 무엇일까? 카카오라는 회사는요, 모바일 라이프 플랫폼을 지향하는 회사입니다. 저희가 갖고 있는 아이티 기술력은 충분히 갖고 있죠. 자, 저희가 제주에 본사가 있습니다. 제주의 농부와 가장 많이 이야기할 수 있는 지근거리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둘을 만나게 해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무엇으로 만나게 할까를 고민을 해봤죠. 농가가 계속 이야기하는 연령층을 낮출 수 있는 방법으로 이들의 접점을 무엇을 찾을 수 있을까? 아까 말씀드렸죠. 카카오파머를 맨 처음에 아이디어를 냈던 친구는 디자이너입니다. 디자인적으로 접근을 하기 시작합니다. 과제 첫 번째 하나는요, 모바일을 통한 감귤 판매를 해보자였고요. 이 목표는 바로 뭐냐면 감귤 소비 연령층을 낮추자입니다. 일반적으로 마트에 가서 감귤을 소매하는 분들이 많죠. 근데 이십 대, 삼십 대 어떻습니까? 저녁 때 퇴근하고 나면 여덟 시, 아홉 시거든요. 저녁 때 마트 가서 감귤 구매하는 거 쉽지도 않습니다. 또 하나, 여러분들이 눈을 감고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감귤 박스, 우리 눈, 우리의 이미지 속에 남아있는 감귤 박스는 어떤 박스예요? 보통 십 킬로그램짜리, 이십 킬로그램짜리 골판지 형태로 되어 있는 칙칙한, 요즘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가 대다수입니다. 결혼을 해도 삼 인 가구, 사 인 가구죠. 많아야. 근데 이분들이 그렇게 많은 대용량의 감귤을 다 소비할 수 있을까? 아니요, 소비하지 못합니다. 그럼 부패가 일어나고요. 감귤에 대한 이미지도 같이 나빠집니다. 자, 그러면 이분들의 감성적으로 소비할 수 있는 어떤 소비적인 디자인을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는요, 요즘은 아시다시피 바이럴 마케팅을 통해서 구매와 이런 패턴들이 계속 만들어집니다. 근데 소비자가 자발적으로 올리지 않고 블로그나 카페를 통해서 인위적으로 마케팅을 하면요, 오히려 더 반감을 일으키기 마련입니다. 이 부분을 저희 디자이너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시즌별로 좀 재미있는 아이템을 넣고 소비자들이 스스로 충성 고객이 되게 하면 어떨까? 그리고 나서 이런 패키지를 만듭니다. 오 킬로그램짜리 박스고요. 바닷바람 타고 온 제주 감귤, 농부의 진심을 전합니다. 카카오파머 제주라는 이름을, 브랜드를 전면에 내세우고요. 균일한 박스에 균일한 패키지로 상품을 배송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 직원들이 감귤을 따서 사서 먹어는 봤지만 어떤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지, 산도가 중요한지, 당도가 중요한지, 토양이 어떻고 이런 것들이 전혀 몰랐어요. 근데 그때 취재하면서 들은 이야기들을 이렇게 팜플렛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왜? 소비자들도 모르시거든요. 지금까지 감귤을 소비했던 모든 수많은 분들이요, 감귤은 겨울에 나는 우리나라 농산물이라고 생각하고 드십니다. 하지만 사실인가요? 아니죠. 만감류도 있고요. 감귤은 일 년 내내 나옵니다. 그런 이야기들을 이 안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오 킬로그램짜리 박스도 큰 분들이 계십니다. 혼자 사는 가구에서 오 킬로그램짜리 감귤 다 먹으려면요, 정말 우리 표현대로 손톱이 노랗게 되도록 까먹어야 됩니다. 근데 일 인 가구인 친구들은 주변한테 선물 주면은 되게 빨리빨리 소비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 안에 조그만 미니 박스를 하나 넣었습니다. 감귤 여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가 들어갑니다. 여기 이외에다가요, 친구나 회사 동료한테 쓰는 감사의 글이나 이런 것들에서 기프트로 전달을 하게 했습니다. 또 안에다 스티커도 집어넣었습니다. 재밌게. 왜 감귤은 항상 핏덩어리고 이런 고귀한 과일로만 인식해야 될까? 바나나, 해외에서 수입되는 바나나 같은 경우는 바나나 우유나 이런 형태로 의인화된 캐릭터로 되게 많이 나오는데 왜 감귤은 항상 딱딱하고 심심하고 재미가 없을까? 감귤에게 뭔가 스토리를 입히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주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천십오 년 시월에, 십일월에 카카오파머 제주 파일럿 서비스를 시작을 합니다. 감귤만 팔았습니다. 삼 개월 동안.
제주 서귀포에서 맛있는 선물이 옵니다. 카카오파머의 귤이 맛있는 이유는 천이백 시간의 햇빛과 미네랄 듬뿍 담긴 바닷바람이 키우기 때문입니다. 카카오파머는 나무에서 충분히 익은 귤만 선별하여 수확하기 때문에 인공적인 착색 과정이나 화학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행복한 귤만 엄선하여 담았습니다. 맛있는 진심이 당신을 찾아갑니다. 농부의 진심을 전합니다. 카카오파머 제주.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시즌별로 알맞는 마케팅을 하면 자연스럽게 바이럴이 되지 않을까. 출시하자마자 한 달이 지나면 십이월입니다. 십이월은 아시다시피 크리스마스 시즌이죠. 연말연시 시즌입니다. 연말연시 시즌에 맞춰서 크리스마스 패키지를 따로 만들었습니다. 루돌프 타고 온 감귤이라고 만들었고요. 또 크리스마스에 걸맞는 스티커들도 따로 만들었습니다. 미니박스도 똑같이 만들었고요. 그렇게 해서 이런 형태의 하나의 풀 패키지를 다시 만들었습니다. 어떤 현상이 일어났을까요? 여기 계시는 대개 이십 대, 삼십 대 분들 많이 알고 계시죠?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엄청난 후기들이 폭발적으로 올라옵니다. 언제 감귤이 이토록 온라인상에서 많은 후기를 받았던 적이 있었을까? 저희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이러한 이용자들, 구매자, 소비자들의 아주 직접적이고 솔직한 후기들이 자연스럽게 많이 올라올 수 있었을까? 저는 그게 바로 디자인과 현재 제주에 있는 감귤을 적절히 연결하는 이런 연결의 지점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요, 저희가 삼 개월 동안 사업을 하고 나서 쭉 데이터를 열어봤습니다. 그래서 의미 있는 변화가 있었습니다. 뭐냐면요, 보통 사십 대, 오십 대의 여성분들이 감귤을 어디서 구매했냐면 오프라인에서 구매를 하셨는데요. 드디어 모바일에서 구매를 하기 시작을 하십니다. 더 간편하다는 걸 알게 되신 거죠. 그리고요, 감귤 주요 소비층과 거리가 멀었던 이십 대, 삼십 대에서 감귤 소비가 획기적으로 늘어납니다. 보시다시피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데 통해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후기를 올리신 분도 엄청 많이 늘어났고요. 카카오톡에서 자연스럽게 선물할 수 있다 보니까 카페라떼 한 잔 선물하는 것처럼 친구들과도 과일을 주고받는 이런 문화를 만들어냈습니다. 여기에 힘입어서 지난해 팔월 삼십일에 저희가 정식 서비스를 오픈했습니다. 감귤만 파는 것들이 아니고요, 수많은 제주의 농산물들을 팔고 있습니다.
지난 겨울 농부의 진심을 전했던 카카오파머. 그 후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우리가 몰랐던 제주의 건강한 맛을 소개하기 위해 자연이 길러낸 식재료와 정직한 농부를 찾아서 출발합니다. 한라산 자락에서 화산 암반수 마시고 자란 씩씩한 토종 흑돼지를 만났고 제주의 땅과 바람의 힘으로 완성된 제주 녹차도 만났습니다. 제주를 돌고 돌아 발견한 맛있는 보물을 정성스럽게 담아 전합니다. 당신이 몰랐던 제주를 만나다. 카카오파머.
정식 시즌을 시작하면서 저희가 컨셉을 잡았던 것은 당신이 몰랐던 제주를 만나다입니다. 제주 하면은요, 일반적인 소비자들이 생각하는 농작물에 대한 인식은 되게 획기, 획일적입니다. 감귤, 그리고 좀 더 시즌 지나면 한라봉, 갈치, 흑돼지. 그리고 나면요, 물어보면 더 이상 대답하는 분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이걸 어떻게 바꿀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요, 이런 문제점을 발견합니다. 생산자분들은요, 농업인구도 되게 고령화돼 있는 데다가요, 영세성도 면치 못하고 있고 농촌 공동화 현상도 엄청 심하죠. 근데 유통상에서도요, 수많은 단계를 거치면서 가격은 계속 증가합니다. 코스트는 계속 증가하고, 그렇다고 여기에서 씨에스를 해결해 주지도 못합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요, 수요 인구 자체도 고령화되어 있습니다. 농산물에 대한 그 소비 인구 자체도 소비자 안정성이라든지 씨에스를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도 상당히 망설입니다. 저희가 볼 때 제주를 정, 제주에 있는 모든 마을을 다 돌아다녔던 것 같습니다. 저희 직원들이 돌아다니면서 만났던 분들이 이런 분들입니다. 선순환 구조의 사회적 기업을 하면서 제주의 훌륭한 먹거리를 만드시는 분들, 정직한 농산물 만드는 분들, 멸종위기의 종자 지켜내서 다시 이것들을 갖고 다시 활성화시키려고 노력하시는 분들, 대를 이어가는 농가들, 또 농업연구소를 만드셔가지고 국민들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 나이는 어리지만 최고의 품질을 갖고 최고의 가격을 받겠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만납니다. 저희가 만났던 것 중에 하나가요, 평화의 마을이라는 곳입니다. 소세지를 만드는 곳이고요. 이 소세지는 제주맘 소세지라고 판매가 됩니다. 근데요, 여기에서 일하시는 사장님은요, 소록도 출신의 간호사분이십니다. 이분이 소세지 만드는 회사를 만든 이유는요, 장애인의 사회적 자립을 돕기 위해서입니다. 장애인이 계속 일할 수 있도록 소세지를 만드는 회사를 만든 거죠. 근데 이 소세지를 그냥 아무런 재료만 갖고 만드냐? 아니요. 제주에서 기른 유기농 먹거리를 갖고 만드십니다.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우리 아이들한테도 먹일 수 있는 소세지를 만드시죠. 저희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우리가 이렇게 착한 기업의 제품을 더 많이, 더 많은 소비자에게 판매를 한다면 이런 그림이 가능해지지 않을까? 장애인의 사회적 기업을 고민하는 이분에게는 계속 힘이 되고, 다시 장애인이 계속 고용되고, 제주의 유기농 농산물을 소비하고 다시 판매가 되고, 이 수익은 다시 농가에게 돌아가고, 아주 자연스럽게 농업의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는 것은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주맘 소세지뿐만 아니라요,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오메기떡이나 제주의 녹차, 수제 요구르트, 백도라지, 귤, 뭐 굴, 귤꽃, 조릿대차 같은 정말 육지에는 잘 안 알려진, 일반적인 소비자에게 잘 안 알려진 제품들까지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상품으로 발굴을 해냈습니다. 지금 여기 계시는 분들이요, 카카오파머하고 함께 육지 소비자들이 몰랐던 제주를 알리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자식처럼 키운 농산물을 헐값에 보내는 농가의 한숨소리가 깊어집니다. 안심하고 먹을 게 없다는 어머니의 걱정스런 말도 들립니다. 우리는 희망을 만났습니다. 우리가 먹을 정직한 작물을 생산하는 농부, 사라져가는 토종 종자를 지키는 생산자, 제대로 된 것만 생산하겠다는 고집스런 어린 농부, 장인정신으로 대를 이어가는 젊은 아들. 이제 희망으로 밥상을 차려봅니다. 제주의 따스한 햇살과 미네랄 가득한 해풍을 받고 자라난 희망을 맛있게 안심하고 드세요. 당신이 몰랐던 제주를 만나보세요. 카카오파머.
앞서 소개해드린 분들과 같이요, 시작을 했습니다. 열 개 브랜드 사십 개 정도의 제품에서 시작을 했고요. 육십 퍼센트 정도 넘는 농가가 판매 삼 개월 만에 월 천만 원 이상의 매출을 올리기 시작을 하셨습니다. 파트너 농가들은 브랜드 가치가 자연스럽게 상승을 했고요. 카카오파머에 대한 어떤 보증 때문에 소비자들도 믿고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유통 방식도 크게 변화를 시켰습니다. 저희가 판매를 하고요. 브랜드 패키지는 일원화 해가지고 판매 농가에게 지원을 합니다. 이분들은 저희가 판매한 브랜드 패키지를 통해서 직접 포장을 해서 배송을 하시고요. 그럼 배송하고 나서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씨에스라든지 운영, 운-, 유통단에 생기는 문제들은 카카오가 전담을 해서 씨에스 해결을 다 해드립니다. 농가에서는 말 그대로 올곧이 정직한 농산물만 생산해서 판매만 하시면 되는 구조로 만들었습니다. 컨텐츠도 저희가 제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각각의 농장이 갖고 있는 컨텐츠, 그리고 각각의 농장에서 소비자, 생산자들이 만들어내는 제품에 대한 히스토리를 담은 브로셔도 같이 만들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후기들이 아주 진솔한 후기들이 올라옵니다. 어떤 부분은 좋았고 어떤 부분은 부족한 거니까 바꿔줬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감동 어린 사연들도 많이 올라오기 시작을 합니다. 손편지를 써서 소비자에게 직접 이렇게 이렇게 해서 드시면 좋다라고 전달해준 생산자도 계셨습니다. 저희가 갖고 있는 홍보 툴들이 있습니다. 이 툴들을 통해서 소비자하고 커뮤니케이션하는 툴을 점점점 높였고요. 실질적으로 저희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들어오는 문의사항이라든지 그리고 뭐 더 하고 싶은 이야기들, 이런 것들이 들어오면 이것들을 바로바로 농가에 전달하고 이분들의 의견을 달아서 댓글을 달기도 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에스엔에스 채널을 활용해서 좀 더 많은 접점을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요. 브랜드 패키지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감귤 패키지처럼 다양화, 일원화 시켰습니다. 각 제품에 맞게는 다양화를 시켰고요. 브랜드 개념상에서는 하나로 다 통일을 시켰습니다. 보시는 거는 제주 흑돼지를 판매하는 패키지입니다. 위 위에 고기를 얹고요. 아시다시피 멜젓과 잘 어울리는 종지까지 같이 넣어서 추자 삼촌네 멜젓까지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돼지 흑돼지를 소비자들이 구매하는 게 아니라 제주의 문화를 소비하고 계십니다. 외부 박스도요, 하나의 된 브랜드 패키지 그리고 테이프까지도 신경 써서 디자인을 했습니다. 안에 제품만 넣는 게 아니라요, 이런 제주 흑돼지를 닮은 인형이라든지 종이 인형이라든지요, 제주 조랑말을 닮은 종이 인형도 담고요, 제주의 각각의 풍경 좋은 곳들 사진을 찍어서 그곳의 히스토리를 남기고 제주를 찾게끔, 제주의 관광을 오게끔 만드는 이런 엽서들도 함께 넣었습니다. 이렇게 통합된 브랜드 패키지를 만들어서 지속적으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 제주도를 넘어서 현재는 전국 서비스로 확장을 해서 카카오톡 선물하기를 통해서도 선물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요, 아이티 회사가 농업을 한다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절대 녹록치 않습니다. 왜냐면요, 수수료 기반의 서비스는 한계를 분명히 갖고 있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경쟁사들도 많고요, 기존의 오픈마켓들도 많습니다. 근데 굳이 왜 카카오가 해야 되나는 도전을, 챌린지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농가 입장에서는요, 온라인 판매에 대해서 큰 부담을 갖습니다. 컴퓨터를 할지 몰라, 어려워, 안 해, 사업자 굳이 내야 돼, 사업자 안 내면은, 이런 말씀도 하시죠. 여전히 저희가 해결해내야 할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뿐만 아니라 제주에 계시는 수많은 분들이 이분들과 함께 만들어줘야 되는, 풀어나가야 되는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주도와 카카오, 그리고 제주에 있는 청년 작가들, 그리고 이들을 활용한 콘텐츠를 쭉 묶어서 또 다른 연결을 해보면 어떨까, 이걸 디자인적으로 하나를 만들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뒤에 보시는 작품은요, 제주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젊은 일러스트 작가분의 그림입니다. 제주에 있는 시골의 곳곳에 있는 집들을 그림을 그리신 거죠. 일러스트를 한 거예요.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송담 가는 길을 그리신 작가님도 계시고요. 한라산 그리고 노루를 그린 일러스트 작가님도 훌륭한 청년 작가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분들이요, 제주에서 계속적 창작 활동을 하고 싶어도요, 치솟는 주거비와 여러 가지 악재적 상황, 환경들 때문에 계속 활동하기 어렵다고 말씀하세요. 이분들을요, 제주도나 제주에 계시는 분들이 함께 이분들과 함께 새로운 연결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저희가 해녀 문화유산 등재가 될 때요, 하트 펀딩이라는 거를 제주도와 함께 진행을 했었습니다. 이용자들이 응원을 남겨주시면 그 응원에 맞게끔 해서 저희가 해녀분들에게 장갑이나 이런 것들을 기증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했었고요. 실제로 성공리에 마쳤죠. 자, 아까 이런 제주에서 훌륭한 청년 작가분들이 있는데요. 이분들에게 창작 활동을 할 수 있게끔 스토리 펀딩에서 이분들과 함께 제주 감귤 박스 디자인을 바꾸는 작업을 해보면 어떨까요? 제주 동문시장에서 판매되고 있는 상품을 담가줄 때 그냥 검은, 검은색 비닐봉지에 담아주는 게 아니라요, 이 청년 작가들과 콜라보를 해가지고 이분들이 만든 디자인을 패키지를 해서 담아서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연결은 결코 멀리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변에는요, 수많은 플랫폼이 있고요, 수많은 콘텐츠가 있습니다. 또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우리의 자산이고요. 특히나 제주는 그 자산이 이제 너무너무 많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산들을 연결하는 게 저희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함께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카카오는 서비스로 제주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매번 고민합니다. 지금도 고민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고민할 겁니다. 이 고민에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무대에 선 거는 제가 아니라 아마 이 뒤에 있는 직원이어야 될 것 같습니다. 카카오파머를 처음 아이디어를 기획했던 친구고요. 근데 지금 육아휴직 중입니다. 그래서 안타깝게 제가 무대에 섰는데 오늘 여기에서 발표한 저보다는 지금 제주의 농산물을 정말 소비자들에게 진심을 담아서 보내겠다고 마음먹고 처음에 서비스를 기획했던 이 이상근 프로젝트 매니저, 그리고 지금도 회사에서 카카오파머를 통해서 제주 도민과 소비자를 잇기 위해서 노력하는 저희 동료들을 위해서 박수를 한번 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